단순히 달콤함 뿐만 아니라 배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과즙이 고유의 매력입니다. 이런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배를 사랑하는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맛있는 배 고르는 꿀팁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일 호 과일소믈리에 조향란입니다. 오늘은 가을철 대표 과일 배, 맛있는 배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배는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과즙으로 많은 사랑을 받지만 잘못 고르면 과즙이 적거나 맛이 덜할 수 있어요. 오늘은 배를 고를 때 알아두면 꼭 좋은 세 가지 포인트, 그리고 배의 역사와 고유의 맛, 더불어 한국, 중국, 일본의 배 시장에 대해 핵심 정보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배는 전 세계적으로 오랜 역사를 지닌 과일로 특히 동아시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 왔습니다. 고대 중국에서 처음 되기 시작해 한국과 일본으로 전파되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조선시대부터 배를 귀한 과일로 여겼습니다. 특히 제사와 같은 전통 행사에서는 필수적인 과일로 자리 잡으며 배는 한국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의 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각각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고품질 배로 유명하죠. 특히 신구배가 가장 많이 재배되고 있고 요즘은 다양한 신품종도 늘어나고 있어요. 아삭하고 당도가 높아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배 생산국인데요. 값싼 중국 배가 동남아시아로 한국 짝퉁 박스로 판매돼서 골치입니다. 우리나라 정부기관 중에 에이티 수출기관이 있는데요. 베트남 박인철 지사님께서 고발하는 방송 프로도 하신 적이 있을 정도로 심각하답니다. 일본 배는 과육이 부드럽고 과즙 풍부하게 특징으로 품질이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배는 한국산이 최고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좋은 배를 구매한다면 농가들이 더 맛있는 배를 생산할 수 있어서 수출 시장에서도 최고의 경쟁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에서 경쟁력이 있는 우리나라 배, 중국산이 장난칠 수 없도록 많이 응원해 주세요. 배의 맛은 시원한 수박의 과즙과 새콤달콤한 사과의 씹는 맛을 더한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씹을수록 찌꺼기가 거의 남지 않아 사과보다는 수박에 가까운 느낌을 주죠. 배는 특히 갈증 해소에도 좋은 과일입니다. 단순히 달콤함 뿐만 아니라 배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과즙이 고유의 매력입니다. 이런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배를 사랑하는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맛있는 배 고르는 꿀팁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맛있는 품종과 제철을 알고 고른다. 배는 품종과 출하 시기에 따라 맛이 다르기 때문에 제철에 맞는 품종을 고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흔히 먹는 신고배는 저장기간이 길지만 재배 조건에 따라 맛 차이가 클 수 있어요. 구월 추석에는 신고배가 미숙아 상태로 출하되어 맛이 덜할 수 있습니다. 추석에는 황금배, 원황, 화산처럼 당도가 높은 맛 좋은 품종을 추천드립니다. 단, 이 품종들은 저장기간이 짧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둘째, 같은 품종도 지역에 따라 숙기가 다르니까 품종별 제철을 확인하세요. 배는 같은 품종이라도 지역별로 숙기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배를 생산하는데요. 남부지방과 중부지방의 수확 시기는 일, 이 주 차이가 납니다. 남쪽에서는 배가 먼저 익기 시작하지만 시월 중하순에 출하되는 품종은 북쪽에서 먼저 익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봄의 꽃은 남쪽에서 먼저 피고 가을의 단풍은 북쪽에서 먼저 드는 이치와 같은 거죠. 세 번째는 배 과피의 색깔을 확인하세요. 맛있는 배를 고를 때는 과피의 색깔이 중요한데요. 과피가 이렇게 맑고 투명한 느낌이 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감천배, 화산, 원황 같은 품종은 완전히 성숙해도 일부 녹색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맑고 투명하게 보이면 맛있는 배입니다. 또한 이렇게 꼭지를 주변으로 과잉이 구인을 하고 밸런스가 맞는 것이 더 맛있습니다. 배는 품종을 제대로 알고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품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할 배 품종은 신고배입니다. 신고배는 여러분이 많이 아시죠? 일본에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개발된 품종인데요. 크기가 크고 과즙이 풍부하면서 달콤한 맛이 특징이에요. 출하 시기는 구월 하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무엇보다 장기 저장이 가능해서 다음에 여름과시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신고배는 추석과 설 모두 사용될 정도로 인기가 높아 우리나라 배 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요즘은 다양한 품종이 개발되면서 점점점 그 비율이 줄어들고 있어요. 하지만 유의할 점, 추석이 빨리 올 경우는 신고배는 미숙 상태로 출하될 수 있어서 맛이 떨어질 수 있죠. 고를 때 품종을 잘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배는 황금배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 한국에서 개발된 황금배는 신고배와 이십사 기 품종을 교배해 만든 품종인데요. 등록된 당도 기준이 십사 점 구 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약간의 푸른빛과 주근깨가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달콤한 맛을 자랑해요. 특히 껍질이 얇고 부드러워서 껍질째 먹을 수 있는 배랍니다. 제철은 구월 상순부터 중순까지 이때 먹는 황금배가 가장 맛있습니다. 다음은 화산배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한국에서 개발된 화산배는 당도가 십이 점 구 도로 달고 맛있는 배예요. 특히 우리가 어릴 때 먹었던 그 익숙한 맛을 떠올리게 하는 품종이라 한번 먹으면 또 먹고 싶은 배랍니다. 제철은 구월 중순부터 출하되며 특히 추석에 딱 맞는 배라고 할 수 있어요. 추석에 배가 맛있으면 이후에도 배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화산배는 추석에 책임감이 무거운 품종이랍니다. 다음 배는 슈퍼골드인데요. 이천십일 년 보급된 이 배는 과피가 녹색을 띠면서 과육이 부드럽고 당도가 십사 점 사 도로 아주 높아요. 특히 새콤달콤하면서 과즙이 풍부해서 맛이 정말 좋습니다. 슈퍼골드는 구월 상순부터 수확되기 때문에 수숙이 빨라도 맛있게 들 수 있는 배입니다. 다음 소개할 배는 조인스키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보급된 조인스키는 소가로 아삭아삭한 식감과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당도가 십오 점 이로 높고 껍질이 부드러워서 껍질째 먹을 수 있는 배인데요. 구월 초순부터 출하되기 때문에 추석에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품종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린시스입니다. 이천사 년에 개발된 그린시스는 동서양 배를 교집해서 만든 품종으로 녹색 껍질과 함께 과육이 아삭아삭하면서 부드러운 것이 특징이에요. 당도가 십이 점 삼 도로 상큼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월 하순부터 칠월 상순까지 수확되며 저장기간이 길어서 다음에 칠, 팔월까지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 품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를 맛있게 고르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먼저 배의 품종과 출하시기를 알고 먹는다. 두 번째, 과피가 투명하고 맑은 것을 고른다. 세 번째, 과형이 균일한 배를 고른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맛있는 배 고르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배를 맛있게 먹는 방법과 보관 방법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과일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올프레쉬 하세요.